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은 받을 확률이 백 퍼센트야. 왜? 세상에 안 죽는 사람은 없으니까. 자, 이걸 활용해서 상속세 재원도 만들고 절세도 하고 있지. 그만큼 세부담을 줄이거나 없앨 수 있다는 거야. 그중 한 가지 방법이 바로 부부 크로스 플랜이라는 건데 계약자, 피보험자, 수익자의 관계를 미리 설정할 수 있어. 자, 이렇게 부부가 각각 십억 원씩 두 개를 가입했다고 가정해볼게. 남편이 먼저 사망했다면 보험금 십억 원을 아내가 받을 수 있겠지. 돈을 아내가 냈었기 때문에 보험금 전체에 대해 세금은 전혀 없어. 자, 여기서 아내의 종신보험 한 개가 더 남아있잖아. 이건 남편 사망 시에 계약자, 수익자를 자녀로 변경해주는 거야. 또한 이 보험료는 지금까지 남편이 냈었기 때문에 다른 재산과 동시에 상속세에 포함이 되겠지. 여기서 중요한 건 엄마가 받은 십억 원으로 자녀들의 상속세를 대신 납입해주는 거야. 우리나라는 상속세를 연대납부, 즉 대신 내줄 수 있거든. 훗날 엄마도 사망을 하게 되면 자녀들은 엄마의 사망보험금 십억 원에 대해서도 역시 비과세야. 자, 더 궁금하면 알짜보험 권여사에게 물어봐.